자, 안녕하세요. 100만 솔로 부대 박멸 프로젝트 연애의 기술을 강의하고 있는 저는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라고 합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 여러분 탐색전 데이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기억하고 계신가요? 탐색전 데이트가요, 30분에서 40분 사이에 치고 빠지는 잽이라면 여러분이 그 여성분의 괜찮은 파트너 그리고 애인이 될 가능성이 있음을 오랜 시간에 걸쳐 확실하게 알려줘야 되는 데이트를 바로 전면전 데이트라고 얘기합니다. 자, 데이트를 할 때 재미없는 남자가 되지 않으려면 뭘 잘해야 할까요?
말이요.
그렇죠. 여자는 화장빨, 남자는 말빨. 바로 말이죠. 여자와 대화를 잘 하려면요, 일단 말을 많이 해야 돼요. 말이 적은 것보다는 말이 많은 게 좋습니다. 말이 없다거나 말이 중간에 끊겨서 생기는 그 적막감, 그 자체가 바로 가치가 낮은 DLB입니다. 그 상황을 VCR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없어서 DLB가 되는 장면이에요. 보시죠.
코도 되게 잘 어울리세요.
자, 말이 없죠? 스탑. 자, 이렇게 여러분의 가치가 아직 어필이 되지 않았을 때 여자들은 여러분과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요. 그래서 매력이 구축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대화를 계속 주도하고 여자에게 계속 대화를 리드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또 지루한 대화는 또 굉장히 싫어합니다. 이런 것들은 피해야 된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나쁜 소재, 진지하고 썰렁한 내용들, 논리적이고 심각한 내용들, 폭력적이고 거친 내용들, 이런 내용들 여성분들이 아주 안 좋아하는 내용들입니다. 앞으로는 좋은 소재 쪽으로 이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자, 좋은 소재 한번 보시죠. 과거에 재밌었던 사건들, 로맨틱한 경험이나 내용들, 남들과 경쟁했거나 아니면 그때 당시 때 자기가 위험에 빠졌었던 내용들, 아주 휴머니즘하고 스토리텔링의 요소를 담을 수 있겠죠. 관심을 받으려면 좋은 소재들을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성분도 즐겁고 여러분도 즐거우려면 그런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제부터 중요한 기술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자분의 대화 내용 잘 들어보세요.
그러시구나.
분기별로 이렇게.
어, 또 뭐,
저도 사실 투잡했었거든요.
어, 무슨? 네?
하나는 바.
아, 바에서?
네. 칵테일 만드는 거 배우고 싶어서.
뭐, 그거 안, 아, 어,
네. 친구가 바텐더예요, 남자인데. 그래가지고서 와서 배우라고 다트 게임 같이 해주는 거야. 가위바위보 하는 거.
아, <laughs> 왜?
관뒀어요. 힘들어서.
아, 바 힘들지.
네. 2시, 12시에 끝나니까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든 거예요. 일 두 개 하려니까.
아니, 이게 두 개, 진짜 힘들지.
네.
자, 여자분이 얘기한 것 중에서 핵심 키워드 3개를 빨리 찾아주세요. 힘들다, 투잡, 일하기 늦게 끝난다. 아, 비슷했어요. 투잡, 그 다음에 잠, 그 다음에 바. 이거에 대해서 지금 핵심 키워드 3가지가 나왔습니다. 픽업에서는요, 이걸 가리켜 후크라고 얘기합니다. 자, 후크란 대화를 길게 이어주는 하나의 도구인데, 예를 들어 여성분이 얘기하는 단어의 사투리, 선택하는 단어, 그리고 여자가 스스로 공개하는 자신의 그런 정보, 여자가 입을 여는 매 순간순간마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셔야겠죠. 여기서 나오는 후크는 3가지겠죠. 투잡, 바, 잠을 잘 못 잔다. 자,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나요?
옛날에 투잡은 아니지만 아는 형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내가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근무하러 갔다가 다시 밤에는 형 운전해주면서 새벽에 자고 그래가지고 투잡은 정말 힘든 것 같아.
네. 네. 아, 제가 코피 났어.
<laughs> 코피날 정도로.
네, 일어나 코피 났어요.
스키장 갈 때도 맨날 밤새고 그랬는데.
아, 진짜요?
자, 남자의 반응을 들으니까 여자가 어떻게 하고 있죠? 호라비 마음, 과부도 안다고 여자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하고 있죠. 후크, 핵심 키워드죠. 후크의 대화 초점을 맞추면서 긍정적인 방법으로 유대감을 형성하면, 공감대를 형성하면 rapport와 컴포트가 쌓이는 겁니다. 자, 이후에는 다른 질문을 하거나 새로운 후크를 이끌어내는데요. 지금 이 남성분, 이 작업남 같은 경우는 스키장에 관한 새로운 후크를 이끌어내서 다음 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드가 그렇게 재밌다면서요?
아, 빠지면 이게 헤어날 수가 없어.
네,
근데 내가 그 작년에 보드 타러 갔다가 들은 얘긴데 어떤 그 여자가 스키를 타는데 잘못 그 리프트를 타가지고 그 상급자용을 탄 거야.
네, 네.
그래서 딱 올라갔대. 딱 올라갔는데 어떻게든 내려가려고 이제 욕을 쓰면서 내려가고 있었는데 옆으로 이렇게 개걸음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고 있었는데 여자가 갑자기 그 화장실 너무 가고 싶더래.
스키 타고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서 주위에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더래. 그래서 근처 패스로 가가지고 바지 내렸는데 잘못 앉은 거지. 이렇게 앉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앉은 거지. 그래서 쭉 내려가다가 어떻게 되어 실신을 했나 봐. 의무실 실려가지고 딱 눈을 딱 떴는데 어떤 아저씨가 파이어 다리에 막 기부스를 하고 있어가지고 누워있더래. 그래서 그 여자가 아저씨한테 물어봤대. 아저씨 왜 팔이랑 다리에 기부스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어떤 이상한 이 바지 내리고 내려가는 거 자세히 보려다가 리프트가 떨어졌다.
진짜요?
<laughs> 내가 웃겨가지고.
자, 우리 작업남이 약간 성적인 농담을 던졌죠. 근데 여자의 반응이 어떤가요? 빵 터졌습니다. 왜일까요? 이 여자분 취향이 원래 그런 걸까요? 아니죠. 앞에서 연결된 후크이기 때문에 지극히, 어찌 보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여자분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여자분이 남자분과 좀 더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시점, 그런 지점이 옵니다. 이런 지점을 바로 훅 포인트라고 얘기하는데요. 훅 포인트에 도달하면 여성의 감정에 약간 변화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바디랭귀지에 일단 변화가 생깁니다. 좀 더 오픈된 바디랭귀지, 여자분이 약간 몰입하고 집중한다는 바디랭귀지죠. 두 번째, 질문에 자세한 대답을 합니다. 세 번째, 별로 웃기지 않더라도 농담에 과도하게 웃어대고. 네 번째, 아이 컨택을 유지하고 주변을 둘러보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말을 할 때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인다. 그리고 자신의 목을 만진다. 그리고 쓸데없는 얘기를 하는데도 열심히 듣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계속해서 다음 대화 한번 볼까요?
운동하면 그럼 어떤 운동하고 싶어요? 오빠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발레?
발레? 발레 무용 배우고 싶어요.
무용? 아, 무용이랑 비슷한 거 배워도 될 것 같은데? 댄스라든가 그런 거.
응, 그런 것도 배우고 싶어요.
오빠 옛날에 댄스 학원 다닌 적 있었거든.
아,
2달 동안 <laughs> 다녔는데,
뭐 배웠어요?
방송 댄스랑 재즈 댄스를 같이 했는데, 재즈 댄스는 내가 도저히 못하겠고, 방송 댄스랑 힙합 했지.
네. 왜요? 아, 힙합 어울려요.
<laughs> 힙합?
네.
아, 힙합.
자, 스탑. 대화 예시 한번 볼까요? 방금 여성분과 남성분이 나눈 대화입니다. 자, 남자, 어떤 운동하고 싶었어? 라고 물어봤더니 여자분이 발레, 무용 배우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무용? 무용하고 비슷한 거 배우면 될 것 같은데 댄스라든가, 옛날에 내가 댄스 학원 다닌 적이 있었거든. 자, 약간 좀 아쉽습니다. 예? 자기와 엮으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죠. 100점 만점으로 기준을 했었을 때 저는 60점을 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주 유대감을 잘 형성하는 대화를 한다면 이걸 약간 수정해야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라면요, 여자가 발레 무용을 배우고 싶어 했는데 왜 배우고 싶어 했는지 물어보겠고요. 왜 댄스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발레나 무용 이런 춤을 출 때 기분이 어떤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내가 공감하고 있다는 태도를 여자한테 보여주면 유대감이 형성이 되겠죠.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은 유대감을 형성해서 rapport와 컴포트를 형성하는 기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연애의 기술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네. 100만 솔로 부대를 박멸하는 그날까지 연애의 기술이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